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주님의 존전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모진 시련과 고통과 모멸감과 멸시의 시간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용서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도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우리가 싸워야 하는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도 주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서 용서할 수 없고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세상에 너무나 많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덮으시고 그 마음으로 부어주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한 사도의 이야기나 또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져서 환경 때문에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넉넉한 믿음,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 골고다죠. 이 골고다의 정확한 위치는 지금은 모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골고다라고 이렇게 이름 지은 이유가 그곳이 주로 십자가 사형 집행을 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죄수들의 해골이 많아서 그래서 골고다라고 이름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는 그 땅의 지형이 해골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그래서 해골, 골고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도 합니다. 대충의 위치는 알겠지만 정확한 위치는 모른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해골이라는 골고다, 그곳은 가장 악한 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이 사형받는 곳이었습니다. 십자가 형벌은 가장 흉악한 자들에게 내리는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왼편과 우편에 두 행악자가 사형을 받게 되었는데, 두 행악자는 아마도 그때까지 가장 흉악한, 그 당시에 가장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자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는데 그 앞에 다른 성경의 다른 부분을 보면 이 두 행악자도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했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당신과 우리를 구원해보라 고 이렇게 예수님 앞에 소리 지르기도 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도 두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했던 것으로 성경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하루 종일 재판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셔서 온몸이 걸레같이 그렇게 너덜너덜해질 정도로 다 찢어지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그렇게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이제 십자가에 매달리기까지 했으면 그러면 억울하기도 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비명을 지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욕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욕이라는 것이 그렇다고 그래요. 우리가 너무 심한 고통에 처해 있을 때 욕을 하면 그 고통이 좀 덜해진다고 합니다. 고통이 감해진다고 하는 욕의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우에 그렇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고통스러운 가운데 양편의 강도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욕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 형벌이 좀 덜 힘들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그 분위기에 그 상황 가운데 전혀 맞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런 자기의 그런 상황조차도 숨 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힘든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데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면 그러면 숨쉬기가 어려워집니다. 발목에 박힌 못과 그리고 양손에 박힌 그 못을 의지해서 체중이 그대로 걸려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피도 떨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힘이 없어지고 몸이 늘어지게 되죠. 그러면 폐가 이렇게 압박을 받고 심장이 압박을 받으면서 호흡이 곤란해지게 됩니다.
그러면 숨 한번 쉬기 위해서 발목에 박힌 그 못을 의지해서 한번 다리에 힘을 주고 일어나서 숨을 한번 쉬고, 그리고는 계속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그 발목의 고통 가운데서 또 기력이 없어서 그렇게 다시 몸이 늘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또는 이틀 또는 3일 그렇게 오랫동안 고통을 당하는 것이 십자가 형벌입니다. 거기에서 어떤 말을 하거나 그를 여유가 없는 것이죠. 혹시 한다면 욕이나 할 수 있고 비난이나 할 수 있고 억울하다는 하소연이나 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용서를 선포하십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예수님의 능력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이 부어진 사람들의 능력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한 예수님이 선포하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스데반 집사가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충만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이 그 안에 가능했기 때문에 충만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고백을 하자 백성들은 계속 그 밑에서 그들이 군병들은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이제 겉옷과 속옷을 나눕니다. 그 당시에는 옷이 재산 목록 2호였고 천이 굉장히 귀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 옷까지 사형수의 피투성이의 옷까지 그 천이라 할지라도 제비 뽑아 나누어 가집니다. 겉옷은 그렇게 잘라서 나누고 속옷은 통으로 짠 것이기 때문에 자르면 풀어지니까 그것은 이제 제비 뽑아서 나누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겉옷과 속옷 전부를 다 벗기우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계시는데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있습니다. 관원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그렇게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하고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비웃고 있습니다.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신 포도주는 이제 포도로 만든 식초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 이제 출혈이 있기 때문에 그 극심한 갈수 현상, 갈증이 극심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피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극심한 갈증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또한 피가 머리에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극심한 두통을 또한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포도주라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서는 고통을 덜어줄 수 있는 어떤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신포도주가 어느 정도의 고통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포도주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모욕하고 손가락질하고 비웃지만 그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에 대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하기 위해서 써붙인 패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시라는 그 사실만큼은, 또한 만왕의 왕이시라는 사실만큼은 사람들이 어떤 의도에서 만들었든지 간에 그 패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그렇게 널리 널리 전파되고 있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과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십자가 형벌을 받는 사형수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서로를 위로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를 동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행악자 중 한 사람은 예수님을 더욱 계속해서 비방합니다. 처음에는 둘이 다 비방을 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용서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할 때에 그것을 들은 이 죄수 하나는 마음을 돌이켰던 것 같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라고 하면서 이 흉악범이 예수님께 대하여 비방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이 용서를 구하시는 그 기도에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그렇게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사시던 어떤 할아버지께 사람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예수님을 믿으면 용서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혹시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그 연세 드신 할아버지께 용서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나는 용서할 사람이 없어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아, 다 용서하셨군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아니야, 그 사람들 벌써 다 죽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셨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용서 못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용서하십니다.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채찍으로 때린 사람들, 침뱉고 모욕하고 있는 사람들, 지금도 손가락질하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용서하고 계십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가운데 귀신이 들어오고 마귀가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영접할 때에 우리에게 들어오시지만 귀신은 틈을 타서 들어오는데 어떤 틈을 타서 들어오느냐 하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그리고 또한 우리의 죄를 틈타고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 귀신이 들어오고 악한 영들이 들어오기를 원하면 우리가 용서하지 않고 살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용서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러자 이 예수님이 용서하시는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들은 한 강도는 예수님께 이렇게 간구합니다. 예수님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구원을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이죠. 이 십자가상에서 가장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이 범죄자에게, 그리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욕했던 그 강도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흉악한 범죄자, 조금 전만 해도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그렇게 함께 비방하고 모욕했던 그 강도에게, 그 범죄자에게, 악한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지옥 가야 마땅한 이 범죄자에게 예수님께서 용서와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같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우리는 지옥 가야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를 범하였기 때문입니다. 어떤 죄를 범하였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죄, 불순종하는 죄, 그리고 아담의 원죄에 이르기까지, 아담의 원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반역죄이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리가 죄를 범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유혹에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라고 이렇게 핑계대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 범죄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반역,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불순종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대한 반역입니다. 왕의 명령을 어겼을 때 그것을 왕명을 어긴, 어명을 어긴 범죄자에게 대해서 왕은 대역죄인으로 그렇게 처벌하게 됩니다. 대역죄인은 3족을 멸하고 4족을 멸하는 범죄이죠. 그런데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대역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끈질기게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온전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우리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고, 그리고 이제 회개하면 또다시 용서해 주시는 70번에 7번이라도 70번에 7번이라는 이야기는 끝없이 끝없이 용서하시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끝없이 끝없이 그 용서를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얼마나 큰 사랑인 줄을 알고 오늘도 우리가 같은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무지몽매한지 십자가에 매달려서 같이 매달려 있으면서도 또한 예수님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비방하고 모욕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 대하여 손가락질하고 모욕하던 그 무리 가운데 우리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가 진심으로 깨달아서 우리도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자들을 용서하며 우리가 섬길 수 없는 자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서 세상 가운데서 존귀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존귀히 여김을 받아서 영혼을 얻는 아버지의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때문에 구원받는 사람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에 임재하여 주시고 통촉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워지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합하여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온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나라 아버지여 이 나라 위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기도의 소원들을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연약한 몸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악한 상황들, 우리의 답답한 상황들, 우리의 모든 절박한 문제들 가운데 임재하셔서 하나님이 도우시고 해결하셨다는 간증할 수 있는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